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아모스 4장에 보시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clears throat> 향락에 빠져있는 사마리아 여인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 그리고 계속되어지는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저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가 무시되어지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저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4장 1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이렇게 시작하게 되어지는데, 여기 아모스가 사마리아의 부유한 여인들을 살찐 암소라 이렇게 비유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이 그들을 모욕하는 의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중동에서는 이와 같은 몸매를 가진 사람들이 이상적인 아름다움에 속하였기 때문에 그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가꾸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면 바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착취하고 또 불의한 정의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들로부터 많은 돈을 착취해서 유복한 생활을 했고, 또한 가장들이라 곧 남편들을 뒤에서 움직여서 자기들의 욕망을 채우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하던 사람들, 그러한 향락에 빠진 그리고 부도덕한 부유한 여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바로 그러한 행위로 말미암아 이 여인들은 사로잡혀 가리라 하는 것이 예언자 아모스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계속되어지는 말씀에 보시면 여러 가지 자연재해들, 가뭄이라든가 전염병이라든가 하는 여러 가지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분명하게 경고하고 깨우쳐 주기를 원하셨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서는 6절 이하에서 자그마치 5번이나 계속되어서 반복되어지는 후렴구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6절 후반부에 보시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또한 8절 후반부에도 보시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9절 후반부에도 보시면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10절에는 전염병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또한 11절에도 보시면 여러 가지 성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큰 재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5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경고로 느낄 만한 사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여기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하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입니까? 이어지는 마지막 13절에 보시면 이러한 일들로 말미암아 너희가 돌아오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였기에 이 하나님의 경고는 반드시 너희 가운데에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빈말로 심판을 선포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된 길을 갈 때에 깨우치도록 또한 그 길에서 돌아서도록 여러 가지 징조를 보여주시고 그 발걸음 가운데에 이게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 모양으로 깨닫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민감하다 하는 것은 은혜에 대해서 민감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죄에 대해서도 민감한 것입니다. 잘못된 길에 대해서도 민감하고 옳은 길을 갈 때에도 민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판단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옳은 길을 걸어갈 때에는 어떠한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임마누엘의 주님과 더불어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용기를 가지고 그 길을 가도록 우리를 격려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혹여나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복된 길에서 벗어나게 되어지면 여러 가지 사인들을 통해서 이와 같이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돌보심의 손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을 때에 내가 과연 온전한 길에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는 길에 서 있는가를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귀를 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의 욕망이 뜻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있어야 할 자리를 또 가야 할 길을 바르게 가고 있는지 하나님 알려주시옵소서. 또 내게 벌어지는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하나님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온전한 길, 하나님의 복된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묻고 찾고 또한 성령에 대해서 민감한 영성을 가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린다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와 같이 그의 삶에 있어서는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착취함으로 말미암아 부를 축적하고 또한 사람들을 조종함으로 자기가 원하고 뜻하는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듭되어지는 경고의 메시지 가운데에서도 그 발걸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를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이 아침에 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나를 부르시고 세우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신앙의 여정을 가고 있는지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잠시 멈추어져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그 길을 바르게 가고 있는지 알려주시옵소서. 이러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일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 저녁 예배로 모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비되어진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 토요일에는 총여선교회에서 자선 바자회를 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복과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누는 데 쓰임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곳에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교회가 있음을 또한 널리 알리는 데 쓰임받는 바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은 이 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와 봉사하며 헌신하며 나눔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과 사랑만이 넘쳐나는 시간 되어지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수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